높은뜻 푸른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10과 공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10과 공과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공과 공부하려면 펜이 필요하겠죠? 펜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10과 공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목부터 먼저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10과 예수님 구원을 선포하시다 라는 제목이에요. 오늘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네, 아멘. 자, 첫 번째 오늘의 질문입니다. 자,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찾아 달달 말씀과 비교해 보세요. 자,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사야 61장 1절에서 2절 말씀 친구들 성경책권에서 찾고 전도사님이 대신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네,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이었어요. 어때요? 오늘의 달달 말씀과 거의 비슷하죠? 여기서 주의 성령을 이사야서에서는 여호와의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 회당에서 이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말씀하신 거예요. 보고 읽으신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말풍선의 빈칸을 채운 후 그림을 보며 예수님이 하신 일을 이야기해 보세요. 입니다. 자, 말풍선에 어디 있을까요? 짜라란. 자, 여기 있죠, 말풍선.
오늘의 달달 말씀이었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뭐였죠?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무엇이었죠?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무엇의 해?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오늘 예수님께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고, 그 다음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시고, 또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해를 전파하신 것이죠. 자, 오늘 그럼 예수님이 무슨 일 하셨는지 한번 상세히 그림을 통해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눈먼 자를 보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셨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셨고, 귀신 들린 사람도 치료해 주셨어요. 이런 엄청난 말씀을 하니까 거기에 모여있던 유대인 사람들이 와, 놀라운 말씀이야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근데 저 사람은 그냥 단순한 요셉의 아들 아닌가? 이렇게 반응하는 사람도 있었죠. 믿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자, 오늘 와글와글 말씀톡을 통해서 예수님이 유대인 회당에서 어떤 것을 하셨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오늘 예수님은 어디 가셨나요? 오늘 회당으로 가셨단다. 그것은 놀라운 말씀 선포하셨지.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메시아에 대한 말씀인데 바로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한단다. 정말요 어떤 말씀인지 궁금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성령님이 임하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포로된 사람에게 자유를, 눈먼 사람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사람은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신다는 구원의 말씀이었지. 사람들이 정말 놀랐겠어요. 그렇단다. 그 말씀 모두 듣고 감탄했지만 예수님 메시아이심을 믿지 않았지. 그랬군요. 예수님은 정말 말씀대로 그걸 다 하셨어요. 그럼 말씀대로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 죄의 포로가 된 사람에게 자유를, 앞을 보지 못한 사람과 영적인 눈이 어두운 사람, 그리고 병에 눌려 산 사람을 자유롭게 살도록 고쳐주셨지. 네, 우리 아까 함께 나눈 내용이었죠. 세 번째 이야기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나 문장을 친구들이 말해보고 그 이유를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 중에 자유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억눌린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신 거죠. 자유롭게. 그 부분이 전도사님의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뒷장으로 넘어가 보면, 자, 가정예배는 집에서 해보시고요, 친구들. 부모님과. 자, 오늘 우리 소년부에도 활동이 하나 생겼어요. 자, 이 활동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잠깐 내려놓고, 자, 이 활동에는 간단한 준비물이 몇 가지 필요한, 자, A4 용지를 적당한 크기로 3분의 A4 용지를 적당한 크기로 3분의 1 자른 것과 이렇게 나무젓가락 반 자른 거 2개, 그리고 펜, 스카치 테이프, 가위가 있어요. 우리가 오늘 무엇을 배웠죠? 설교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회당에서 읽으며 하나님의 은혜해를 선포하셨어요. 우리가 우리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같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늘 써볼 거예요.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자, 우선 첫 번째로 양 옆에 우리가 말씀 두루마리를 만들 건데, 양 옆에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를 먼저 뜯어주시고, 양 옆에 이렇게 나무막대에 종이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친구들 셀로판지로 꼭 하지 않아도 되고, 그거 있죠. 양면 테이프로 해도 괜찮습니다. 셀로판 테이프로 하려면 한 3번 정도 붙여줘야 돼요. 그래야 뜨지 않고 꾹꾹 눌러서 두루마리에 막대가 되겠죠.
자, 이렇게 했으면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만드는 방법을 안 친구들은 조금 빨리 감기를 해서 넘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말씀 두루마리가 일단 완성됐고요. 여기다 이제 우리가 함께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그 은혜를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은혜에게, 은혜야, 너에게 할 말이 있어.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시고 포로된 사람에게 자유를 눈먼 사람에게 다시 보게 함을 억눌린 사람과 믿음의 눈이 어두운 사람에게 믿음의 눈이 어두운 사람에게 자유함을 허락하셨어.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고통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야. 함께 예수님 믿고 구원받자. 네. 친구들 조금 오래 걸렸죠? 우리 은혜 친구가 친구들의 각자의 친구에게 이렇게 두루마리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주님의 은혜의 해를 잘 적어서 이렇게 두루마리로 똘똘똘똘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일 친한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면 오늘의 말씀 두루마리 완성! 네. 그러면 네, 말씀 두루마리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친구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는 순서로 오늘 10과 공과를 마칠게요. 예수님이 읽어주신 이사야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한번 전도사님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 여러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라고 심판을 선포하셨죠. 하지만 그들은 다시 고국으로 보내실 것이란 은혜의 말씀도 함께 주셨어요. 말씀처럼 이스라엘은 바벨론에서의 오랜 포로 생활 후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지만 그들의 삶은 가난과 슬픔으로 가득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위로의 말씀도 주셨어요. 주의 기름을 받은 분, 구원자 메시아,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말씀, 바로 오늘 예수님의 읽으신 말씀이랍니다. 자, 친구들, 오늘 이렇게 10과 공과를 마쳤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눌린 자에게 자유함을, 눈 못 본 자에게 보게 함을, 그리고 모든 죄와 고통에서 구원하러 오신 구원자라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런 예수님을 믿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은 기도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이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